자, 사연을 통해서 또 보내주신 분이 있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메일 통해서 보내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늘 정확한 분석으로 많은 도움을 주셔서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늘 방송 시청하고 있어요. 아, 고맙습니다. 네, 다름이 아니라 청약을 하려고 하는데 해도 되는 건지 전망이 궁금해서 글 남깁니다. 제가 청약할 곳은 중화 롯데캐슬 SK뷰입니다. 지금까지 하락하는 상황에서 진행할지 좀 더 기다릴지 무척 고민이라서요. 답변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연이 꼭 채택되길 기도할게요. 구독, 좋아요 다 하고 주변 지인에게도 소개하고 있으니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아유, 해드려야죠. 네, 전화는 부끄러워서 못했어요. <laughs> 아유, 왜 이렇게 이분 귀여우시죠? 네, 굉장히 네, 솔직하게 또 부끄러움도 많으신 우리 구독자님께서 사연 보내주셨는데 저 이렇게 보내주셔도 사연으로 보내주셔도 저희 너무 반가워합니다.
<laughs> 예.
네, 다 상담 도와드리니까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실 텐데 지금 뭐 워낙 부동산 상황이 안 좋다 이런 얘기 많이 들리니까 청약을 하려고 해도 아니면 무슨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려고 해도 아마 많이 좀 망설여지실 것 같아요. 이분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예. 제가 지금 이렇게 잠깐 보면은,
네.
지금,
청약을 계획 중이신 거잖아요.
여기가 본래 SK뷰가 내년에 이제 입주 예정인데, 이게 이제 중화 1구역이에요.
네. 네.
중화 뉴타운이라고 많이 들어보셨는데, 중화 뉴타운 지금 거의 다 해제가 되고, 이 1구역만 지금 살아남은 거죠. 그래서 중화역 바로 역세권에 붙어 있는 곳이라서 입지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은 알다시피 이쪽은 뭐 이문 뉴타운이라고 해서 이쪽 개발이 되는 거고요. 이문 뉴타운 개발이 되고 있고, 여기는 뭐 동부간선도로 중랑천이 흐르고 입지는 상당히 뭐 괜찮다고 보여져요. 양쪽으로 뭐 쉽게 오갈 수도 있고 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청약을 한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SK뷰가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아파트로 알고 있거든요. 적용 안 되는 분양가 상한 적용 안 되면은 결국은 주변 시세에 맞춰서 가격이 형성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이제 뭐 입지는 지하철 가깝고 입지는 상당히 역세권이고, 그리고 중화 뉴타운에서 정말 유일하다고 할 수 있을 만큼 지금 개발이 오랫동안 되다가 지금 개발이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기대감도 상당히 큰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뭐 시장 상황도 안 좋지만은 항상 입지 가치 얘기를 많이 드렸죠.
네.
입지가 중요하다. 입지가.
그렇죠.
그래서 투자의 목적으로 만약에 한다면, 아니면 여기가 뭐 이렇게 거주의 목적이라 그러면 저는 뭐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거주의 목적이면은. 근데 투자의 목적으로 이렇게 뭔가 여기에 청약을 넣겠다라고 하면은 좀 신중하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이 주변에 뭐 묵동 아이파크나 이 주변에 이게 물론 오래된 아파트죠. 이런 거 30평대 한 9억 정도 가는 걸로 알고요. 9억대. 여기는 새 아파트고 세대수도 커요. 1000세대가 넘으니까.
음.
그러니까 새 아파트가 등장을 하면은 당연히 이 9억이라는 돈보다는 비싸겠죠.
음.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여기가 만약에 10억 정도, 10억 정도 이상이 넘어간다면 투자의 목적으로는 굳이 할 필요가 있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항상 주변 시세에 대비해서 아파트 가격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렇죠. 주변에 어떤 새 아파트 이런 것 때문에 형성이 되기 때문에 주변에 아파트가 비싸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아파트도 가격을 끌어올릴 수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처럼 또 이 아파트 시장의 환경이 안 좋을 때는 더더욱이나 중요하죠. 그래서 어떤 게 10억이 넘어간다면 청약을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왼편에 뭐 이문 푸르지오 같은 경우도 왼쪽이에요.
음.
이문 푸르지오 같은 경우도 뭐 30억대 9억대, 물론 이제 오래된 아파트니까 최소한 10억 이상이 되게 되면은 실제로 이게 투자 목적으로 크게 지금 현 상황에서 이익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분양가가 30평 기준으로 해서 10억이 이내면은 괜찮은데 10억이 넘어가면은 투자 목적으로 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음.
그리고 거주의 목적이라면 저는 괜찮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거주 목적으로 한 채는 무조건 사실 찬성하시는 편이니까 네, 괜찮지만 투자 목적이 좀 강하시다면 일단 가격 형성을 좀 잘 보시면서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 한 가지 더 말씀드리죠.
음.
학군이나 이런 게 조금 부족해요.
음.
부족하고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이 상당히 제한돼 있고 좀 동네가 좀 이렇게 허술하죠.
네.
그래서 이 낡은 뭐 빌라나 단독주택 이런 지역이고 아파트들이 이렇게 좀 밀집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틀리다는 거죠. 이쪽 건너편 쪽은 이문 뉴타운에서 아파트들 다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요 동부간선도로를 중랑천을 사이에 끼고 있는 지역이지만 조금 다르다라는 거예요. <laughs> 예, 이쪽하고 이쪽하고는 바로 옆이지만 그렇게 좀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투자 목적이 좀 더 강하시다면 입지 가치가 조금 더 높은 곳으로 좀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자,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도 전화와 문자, 이메일 편하신 방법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즘은 사연도 많이 오네요.